네, 퀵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박스 보내시는 건가요?
예, 예, 예. 여기 주소가 있거든요. 주소 기록돼 있어요?
예. 아니요. 잠깐만요. 한번 볼까요?
이거 가져가시면 돼.
네, 제가 그거 가지고 갈게요.
예. 잊어버리지만 않으시면.
알겠습니다.
핸드폰이 없어요, 그 양반이. 그러니까 집전화 976-0814.
예. 댁에 계시면 뭐 받으시겠죠.
지금 있을 거예요.
예, 예. 영수증 드릴까요?
예, 줘야죠.
2만원 주시면 됩니다.
예, 이게 중요하죠. 제일 중요한 거.
영수증 2만원.
시간이 막히지 않으면 얼마나 걸려요?
감사합니다.
막히지 않으면.
막히지 않으면요.
노원구거든? 노원경찰서 있는 데거든?
노원경찰서요?
응.
보통 여기서 그 정도면 넉넉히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사이라고 생각.
그렇게 오래 걸려요? 내부순환도로 가는데도?
오토바이는 내부순환로로 못합니다.
아, 못 가요.
예, 자동차 도로죠.
아, 나 여지껏 내부순환도로로 가는.
예, 내부순환로, 강변북로 그런 거 저희 못하게 하잖아요, 나라에서.
위험하니까.
저희 못타요, 그거.
아, 위험해요. 글로 가면 사실.
예. <laughs> 타면 편한데, 잠시만.
아, 그러면 어디로 가나?
저희요, 정릉으로 해서 넘어가야죠, 그냥. 미아리로 해가지고.
아, 미아리로.
예. 그렇게 하면 빨리 가면 1시간, 조금 여유롭게 가면 한 30분 정도 더.
아, 그래서 저번에 이렇게 오래 걸렸구나. 내 생각에 내부순환도로만 한 4, 50분은 갈 텐데.
그렇죠. 막 빨리 오면 30분에도 오죠. 안 밀리면.
왜 그러나 그래.
<laughs> 예, 저희들이 못 타요, 그거를.
1시간 이상 걸렸더라고. 아, 그렇구나.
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내부순환로. 저도 내부순환로 타고 싶습니다. 내부순환로 타면 금방 간대. 근데 사실 우리들한테는 안 타는 게 더 좋아요. 타면 뭐다 들어와도 빠질 게 없으니까. 본인 가면서 픽업도 하고 배달도 하고 그러고 가야지 돈이 되는데, 아예 다이렉트로 그냥 그것만 보고 가는 거랑 빠지는 길 없이 그냥 빠꾸 없이 가는 거랑은 좀 틀리죠. 아무리 은호라도. 자, 안녕하세요. 퀵스모토입니다. 오늘은 초도다에 저기 노원구 하계동 가는 거 찍었어요. 하계동, 노원구 하계동. 우리 할머니께서 오래 걸린다 그러셔가지고 설명을 친절하게 해드렸습니다. 우리는 못한다고. 오늘 아침에 조금 준비가 일찍 돼서 요즘에 날도 춥고 일 없어가지고 서울 시내 다녔더니 도저히 안 되겠어요. <laughs> 도저히 안 되겠어서 오전에 한 11시쯤 돼서 이제 좀 멀리 다니려고. 지금 이제 명절 전주거든요. 명절 전주? 명절 전주라 오더도 좀 그래도 조금 있지 않을까 하고 그런 생각에 진짜 2만원짜리 이상으로 가려고 그렇게 찍어놨는데 오전에 실패했습니다. 실패. 실패. 그래서 지금 1시, 지금 몇 시인가요? 지금 1시 45분. 한 1시 반쯤 찍었겠네요, 제가. 1시 반 다 돼서 찍어서 이제 초도 다 나왔습니다. 다시 꼬랑지 내리고 13,000원짜리 이상으로 해가지고 2만원짜리 이상으로 해놨더니 안 들어오더라고요. 하나 들어왔었어요. 하나. 11시 50분쯤. 40분인가 50분쯤 해가지고 상암동에서 의정부 가는 게 나와서 찍었는데 옷 입고 신발 깰라 그랬더니 전화 왔더라고요. 바뀌었죠. 착지가 바뀌었다고, 여의도로. 그래서 네. 여의도는 쿨하게 노카피하고 점심 먹고 그러고 나왔습니다. 네, 솔직히 설은 그렇게 크게 그 명절 물량에 영향을 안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리고 선물 세트도 그렇게 안 많죠. 추석 대비해서. 그래서 크게 기대는 안 하고 있었긴 했는데, 그리고 항상 그렇게 알고 있긴 했는데, 없기는 너무 없네요, 일이. 중계주공 아파트로 가겠습니다. 이제 아예 딱 외곽으로만 다니려고, 죽이 되든 발이 되든 외곽으로만 다니려고 했는데 오늘 너무 안 들어와서 가끔가다 하나씩 들어오고 뱉고 고르고 어느 정도는 돼야지 이제 가는데 아예 안 나오니까 오늘 다시 포기하고서 그냥 시내로 다녀야지 하고 찍은 건데, 그래서 오늘 이제 아예 외곽으로 다녀야지 해서 날도 오후에는 영상으로 올라간다 그랬는데 잠바도 두꺼운 거 입었었거든요. 외곽지 뭐 이렇게 저 산 있는데 옆에 다니고 근데 있으면은 조금 더 추울 수도 있으니까. 근데 옷은 옷대로 그대로 입고 나와서 등도 젖기 시작하네요. 자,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 많이 버세요. 저도 일 안 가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대조동에서, 은평구 대조동에서 도봉구 창동 합승하시겠습니다. 도봉구 창동은 14,000원짜리 핸드폰, 노원구 하계동은 20,000원짜리 뭔지 몰라. 자, 오늘도 한가하네요. 조용히 열심히 중계동으로 가겠습니다. 하계동 중계주공 9단지 출동!
날씨 따뜻하네요. 이대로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눈도 안 오고 봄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비 오고 바다 깨끗하게 씻기고. 날씨도 춥고 길도 미끄럽고 그래서 얌전히 다녔더니 이제 오토바이가 6373km, 6400km 정도 됐는데, 6400km 정도 됐는데 뒷타이어가 네모나게 됐어요. 네모나게. 그 직발만 달아가지고 직발만 판판하게 됐어요. 뭐 어차피 운전이 안 돼서 한여름에도 직발만 판판하게 달기는 하지만 요번엔 정도가 좀 심하네요. 빨리 타이어 갈고 싶습니다. 나한테 침 뱉고 가시네. 아이씨, 무서워. 짜증나게. 네, 안녕하세요. 송기숙 씨 댁이죠? 예, 제 지금 여기 집 앞에 그 퀵 서비스인데요. 그 벨 누르니까 안 나오셔서 전화드렸거든요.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오시는 거예요? 다 오셨어요?
문 앞에요, 문 앞에. 문 앞에.
알았습니다.
네.
몰라요.
1517호 사세요?
아니요, 사람이 없어요?
아니, 통화했어요. 여기 아니시면 신경 끄세요, 그냥.
아이고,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못 들으셨구나. 제가 여기다 넣어드릴게.
늙으니까요, 잘 안 들려요.
그죠?
그것도 세게 눌러야 돼.
그러게 제가 살살 눌렀나봐요.
예, 이거.
오늘 손가락이 좀 아프더니.
띵똥 하면 한데, 이건 띵 하면 안 들려.
죄송합니다. 다음에 혹시라도 오면 세게 누를게요.
요 다음에 오실 경우는요, 우리 동생이 갖고 가다 붙이거든.
<laughs> 예.
그래, 이걸 세게 누르라고요. 그럼 늙은이가 잘 들어요.
살살 눌러서 죄송합니다.
네, 아유, 괜찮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제가 오늘 너무 삐뚤어졌나요? 할머니한테 말도 싸가지없게 하고. 아, 오는 길에 앞에서 진상을 한 두 대 만났는데 걔 괜히 거슬려가지고 <laughs> 머릿속에 계속 남아서 그 심술이 그냥 여기 엄한 사람한테 나왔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착하게 살게요. 저도 인간이라 이게 한번 뭐 이렇게 막 짜증나는 마음 생기면 잘 못 참아요. 근데 그걸 통달하면, 모든 걸 다 통달하면 이제 삶의 막장 아닐까요? 막장? 마지막 장? 그러니까 또 그런 핑계로 생각하면 당연히 다 못 넘기고 그러는 게 맞다고 핑계 삼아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오면서 그 전동 휠체어에 카트 매달고 오시는 분 할아버지라 못 들으실 것 같긴 했는데, 그래도 뭐 제가 뭐 아주 급박하게 쓰고 그런 것도 아니었지만, 그래서 좀 너무 이렇게 무대 보러 오시길래 좀 빵빵 눌렀더니 반대쪽을 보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반대쪽을, 반대 방향을. 뭐 어쨌든 사고가 안 났으면 그만인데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제 뒤로 오셔서 좌회전을 하시는데 또 차 없으니까 중앙선 넘어서 인도로 넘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위험해 보인다. 솔직히 욕은 안 했어요. 진짜 욕은 안 하고, 아, 위험해 보인다, 그 생각까지만 했는데 이 아파트에 도착자서 아까 영상 보셨죠? 이게 이제 안 까먹고 올려야 되는데, 제가 이게 짐 풀고 정리하고 있으니까 요 옆에 지나가시면서 이게 화면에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제 바로 앞에는 아니고 저 지나가자마자 딱 이쪽으로 침 뱉는데, 아마 제가 속이 삐뚤어졌다 그러면 저도 할 말 없지만 아마 다른 분들도 저랑 다 똑같이 느끼셨을 거예요. 딱 저를 기억하셔서 제 옆에다가 바로 앞에 뱉을 순 없고 지나가자마자 한 덩어리 퇴! 딱 그 느낌이었어요. 딱 그 느낌. 괜히 기분 나쁘더라고요. 아무튼 그랬습니다. 자, 지금부터 다시 다 잡고 착한 마음으로 기분 좋게 일하겠습니다. 못 벌어도 기분 좋게, 잘 벌어도 기분 좋게, 짜증나서 <laughs> 기분 좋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날씨도 많이 풀려서 좋긴 좋은데, 날씨가 풀려서 지금 등이 다 젖었어요. 또 속에다 얇은 티셔츠를 입고 나오면 되는데, 혹시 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산골짜기 같은데 관통하고 그럴까봐 외곽으로 다니고 그러려고 그 기모 티셔츠를 입었더니 그 땀 흡수 잘 안되는 기모 티셔츠가 장마철에 덜 마른 걸레처럼 눅눅합니다. 눅눅. 아, 빨리 가. 이렇게 들이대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머리 틀지 말고 기다리든가? 머리 틀어서 앞에서 와서 조금 느리다 싶으면 비상등 켜고 얼른 가든지 하면 되지. 길막할 거 다 해놓고서 꼭 저렇게 들어와. 그래서 빵빵 되면은 쓰지 않았냐 그러지. 이래도 내가 잘못, 저래도 내가 잘못이야. 그냥 짜증나게 가다 못이나 밟아라. 그냥 사고 나라 그럴 수는 없고. 야, 이 야! Yes, 내가 먼저 왔어. 아, 오늘 짜증났는데 시원하게 시원하게 욕 한번 했습니다. 아, 미친 새끼 그거. 이제 앞으로 욕하는 이런 영상은 카페에다 욕 그대로 해서 딱 우리 회원분들만 볼 수 있게 해서 올려야 되겠어. 아우, 너무 깝깝해서 안 되겠어요. 유튜브는 그래도 욕하면 안 좋으니까. 자, 아무튼 지금 북쪽 두 개 끝내고 세 개 픽업했습니다. 자, 상계동에서 서교동 16,000원짜리랑 창동에서 여의도 18,000원짜리랑 도봉동에서 봉천동 19,000원짜리랑 이렇게 세 개 픽업했습니다. 요거 픽업하고 상계동은 제가 먼저 왔어요. 여기도 오시는 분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코스는 서교동, 여의도, 봉천동 요렇게 갈 건데, 봉천동 제가 저 이제 봉천동 가는 거는 도봉동이라 다른 거 창동 픽업하고 있어서 뱉었었거든요. 그래도 안 나가서 또 들어서 찍은 건데 봉천동이 거리가 있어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픽업하고 열심히 열심히 가겠습니다. 다들 신호 건너실 때 파란불 됐더라도 조금만 보고 잘 보고 가세요. 뭐 다들 잘 보시겠지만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를 떠나서 일단 우리는 사고 안 나는 게 최고니까 일단, 그리고 잘잘못은 그 다음 얘기니까 항상 조심하세요. 제 악당들이 너무 많습니다.
조심해야지. 아까 경찰 있었잖아, 이 멍청한 새끼야. 아이, 나도 아까 사이카 보고 쫄았는데 안 쫓아올라나? 네. 자, 여러분, 지금 봉천동입니다. 봉천동 서울대 입구역 사거리예요. 서교동 주고 여의도 주고 봉천동 다 끝냈습니다. 지금 5시 10분이네요. 5시 10분. 이제 시간상 저는 집 방향으로 찍어놓고 움직여야 되는데 일이 없습니다. 일이 없어요. <laughs> 기름 밀리고 명절 전이라 뭐 다들 뭘 인사를 다니는 건지 선물 돌리러 다니는 건지 기름 많이 밀리는데 일은 없고 기름 밀리고 제일 짜증날 때, 제일 짜증날 때. 이렇게 명절 전이라서 좀 짭짤하게 벌어야 되는데 잘 못 벌어서 짜증 더 나나 봐요. 막 운전할 때. 예. 안 그래도 시내 다니면 조금 더 번잡하고 저기 혼잡하고 그러니까 좀 짜증나고 그런 일도 많아가지고 웬만하면 외곽으로 빠지고 다니고 그러는 게 이유 중에 하나인데, 아, 오늘 외곽 실패했습니다. 지금까지 85,000원 했어요. 85,000원. 아까 1시 1시 반쯤 나왔나요? 1시 반? 1시 50분?
1시 반.
1시 반쯤 나온 것 같아요. 1시 반. 1시 반에 나와서 1시 20분에 찍고 20분 있다 오라 그랬으니까 1시 40분. 1시 40분쯤 나왔다 그러고. 그래도 시간은 한 4시간 정도밖에 안 됐네요. 4시간. 4시간, 일은 4시간 하고 85,000원 했습니다. 85,000원 명절 전에. 근데 설날에는 추석 때처럼 막 그냥 쏟아지듯이 그렇게 나오진 않으니까. 사실 저는 이렇게 뭐 선물 돌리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 거 선물들은 그 업무 물량 외에 나오는 거라서 돈도 더 잘 받아주고 그런 게 있는 건 아는데, 저는 그래서 빈 차였을 때, 뭐 추석 때 예를 들어서 빈 차였을 때 뭐 아주 안 맞아가지고 찍었는데 처음에 선물이라던가 그러면은 싫고, 아니면 처음에 뭐 선물 세트 뭐 그러면은 일단 취소시켜놔요. <laughs> 어차피 명절 때는 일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명절 때는 사실 얍삽한 얘기긴 한데, 얍삽하고 개념 없는 얘기긴 한데, 명절 때는 그 물량이 너무 많으니까 저기 배송 지연되는 거를 좀 이해를 해주는 분위기죠. 그때는 막 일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선물 세트 사실 뭐 대부분 저기 그 과일 1단 박스만 하잖아요, 대부분. 최소한. 그거 실어봤자 10개 못 실는데, 그 실구성 무겁게 또 묶고 풀렀다 묶었다 풀렀다 계속 픽업 다니고 그러느니, 그것도 판판하면 좋은데, 그냥 뭐 아이스박스라든지 뭐 포장되어 있는 거, 뭐 손잡이만 달린 그 저기 뭐 쇼핑백 장바구니 같은 거에 이렇게 그런 거에 들어있으면 모르는데, 보자기로 묶은 거는 머리에 그 사과머리처럼 동그란 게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판판하게 묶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그 해봤자 5, 6개 실으면 잘 실을 거예요. 저는 이제 초보니까. 이제 저 베테랑들은 어디다 막 숨겨놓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옛날에 그 무전기 하던 사무실에서 그 친한 친구들 둘이서 그 무전기로 콜만 계속 따가지고 어디 아는 데도 없는데 어디다 그냥 이렇게 택배 놔두는데 그런 데 있잖아요. 왜 건물 로비에 그냥 거기다 배달 오는 사람들 우르르 놔두면 알아서 찾아가고 그러는 건물들, 그런 데다가 쭉 싸놓고 한꺼번에 <laughs> 픽업해가지고 서로 저 내비 찍어보고서 같은 방향이라도 조금 뭉쳐있는 대로 갖고 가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정도 실력이 안 되니까, 그래서 서류 한 뭐 5개, 6개 실으면 편하니까 저는 그래서 이제 명절 때 뭐 설이건 추석이건 선물 세트보다는 그 상업 물류를 더 좋아합니다. <laughs> 상업 물류. 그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뭐 서류고 박스고 안 나오네요. 안 나와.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도 다들 힘내시고 저처럼 짜증내고 예민하게 운전하지 마시고 다 편안한 마음으로, 오늘 못 벌었으면 에이 씨발 거 오늘 뭐 같은 날이구나, 그냥 오늘 잣 같은 날이구나 그러고 넘어가야죠 뭐. 자, 그리고 제가 뭐 짧은 영상들 있잖아요. 저기 저 뭐 운전하다가 이제 갑자기 아주 개념 없는 차 만났을 때 그냥 저도 모르게 그냥 입에서 확 이렇게 나쁜 말 튀어나오고 그러는 거, 그런 거는 영상에다가 섞어서 놓고 그러기도 좀 그런 거는 그냥 짧게 짧게 그냥 심심풀이 그런 용으로 카페 게시판 같은 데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올려놓을게요. 뭐 많지도 않아요. 욕 잘 안 하니까. 근데 이제 가끔 짜증나는 거 그냥 유튜브 같은 데 올려놓으면은 서로 또 댓글 공방이 생기고 막 그럴 수도 있으니까, 뭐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그런 거 말고 그냥 심심풀이 그런 걸로 그냥 한번 한마디 하고 넘어가고, 우리 오토바이들 입장에서만 딱 보게 그런 걸로 해서 우리 회원 가입하신 분들만 보게, 나머지는 그냥 다 뭐 다 쓰실 수 있고, 그렇게 해서 동영상 올려놓는 걸 하나 만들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뭐 소리를 삐 하고 삐 처리하고 그러는 걸 잘 못해요. 어려워가지고 하기도 귀찮고. 자, 여러분, 저는 아까 봉천동에서 끝내고 제가 뱉었던 거, 그런데 일 없어서 아쉬워서 다시 들어와서 얼른 잡은 거, 저기 흑석동 중앙대학교에서 상암동 가는 거 13,000원짜리 하나 들고 퇴근하겠습니다. 아까 서울대학교에서 중앙대학교까지 들어오기 싫어가지고 뱉었어요. 뱉었는데 일이 없어서 혹시 몰라서 이거 자동을 껐다 다시 켰더니 계속 둥둥 떠다녔는지 저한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기회는 찬스다고 얼른 잡았죠. <laughs> 오다, 역시 오다는 들어온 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결국은 갈 거 일찍 치고 느긋하게 다니면 되니까. 자, 쌀쌀해지네요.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저는 요 상암동 하나 마치고 들어가겠습니다. 다들 많이 버시고요. 운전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오토바이 오다 맞아? 네, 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은평뉴타운 찍은 기사인데요. 요거 3만원인데 운임, 오토바이 오다 맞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Yes! 통화 내용 들으셨나요? 아, 하나로는 원래 그랬대요. 아, 인성을 하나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자, 제가 요거 전화번호를 싹 메모를 해놨다가 여기로 입사를 하든지 아니면 하나를 더 추가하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이야, 아니 지금 흑석동에서 쓸쓸하게 퇴근 인사를 <laughs> 드렸었는데, 흑석동에서 이제 중앙대학교에서 골목 나오면 바로 노들길이랑 연결되죠. 그래서 노들길 타면은 뭐 끝이니까 이제 노들길 딱 올라타서 고가 올라타서 내려가는데 오다가 하나 들어왔어요. 저기 한강대교 지날 때쯤 돼서, 여의도에서 은평 뉴타운 3만원짜리가 들어왔길래 일단 찍었죠. 이제 또 명절 전이니까 찍었죠. 그런데 혹시 모르니까 저기 원래 이 위험해서 이런 짓거리 하면 안 되는데 달리면서 여기 오다 내용 보면서 좀 한가해가지고 업체에 전화를 했죠. 전화해가지고 확인을 했죠. 혹시 이 차 오다 아니냐. 오늘 아침인가 어저께인가도 오다 찍었다가 차 오다를 잘못 올렸다 그래서 김샌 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여의도에서 은평뉴타운 3만원이면 당연히 차죠. 그죠? 오토바이 잘 나와봤자 16,000원, 17,000원인데 우와 대박이다 그러는데, 그랬더니 사장님이신지 우리 하나로는 원래 그래요. 그래서 자신있게 말씀하시더라고. 또 언제 시간 나면 오라고 놀러 오라고 그러시는 거 보면 와서 하나 꽂으란 얘기죠. 와서 하나 꽂으란 얘기. 그래서 제가 요거 기록 잘 해놨다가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언제 한가할 때. 아, 지금 명절 때 전화하면은 욕 얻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자, 아무튼 상암동 하나만 가지고 쓸쓸히 퇴근할 뻔 했는데 좀 멀더라도 은평뉴타운 3만원짜리도 하나 같이 갖고 가게 되네요. 급빵끝 했습니다. 급빵끝. 안녕하세요. 은평구 보내실 거 맞으시죠?
네.
영수증.
예, 잠시만요.
이게 두 장이네.
이거는 뭐 해야 되나요?
여기하고 예, 감사합니다. 쿠폰만 주시고, 예.
이게 무슨 거예요?
이거는 사고 같은 건가?
어떤 용도인지 여쭤봐도 돼요?
그,
카메라에.
아, 이거요?
네.
그냥 블랙박스처럼 찍고 다니고 뭐 심심하면 유튜브 돌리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블랙박스. 아, 그게 돼요?
유튜브 구독해야 돼.
아니, 그런 <laughs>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자, 여러분, 상암동에서 끝날 줄 알았던 오늘의 마지막 오다가 3만원짜리 오다 덕분에 은평 뉴타운에서 끝났습니다. 어우, 산속에 들어오니까 춥네요. 자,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 저는 진짜 퇴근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